안녕하세요. 서엘입니다. 오늘은 에이피알을 소개합니다. 스타 마케팅으로 성장, 지난해 매출 3,977억 원, 영업이익 392억 원을 기록한 에이피알입니다. 유재석, 김희선, 지코, 아이유 등 일명 스타 마케팅으로 대중의 관심을 사고 있는 에이피알은 pre IPO에서 7천억 원의 기업 가치를 인정받은 만큼 IPO를 통해 1조 원 몸값에 도전합니다. 에이피알은 2014년 뷰티 브랜드 에이프릴 스킨을 선보이며 화장품 산업에 뛰어들었습니다. 2016년에는 더마 코스메틱 브랜드 메디큐브, 건강기능식품 브랜드 글램디를 추가로 내놓았고 2017년에는 화장품 브랜드 포멘트와 패션 브랜드 널디를, 2021년에는 메디큐브와 서브 브랜드인 에이지알을 선보이며 적극적으로 브랜드를 발굴해왔습니다. 에이피알의 성장 전략은 스타 마케팅입니다. 가장 먼저 마케팅을 강화한 브랜드는 메디큐브로 2017년 광고 모델을 방송인 유재석 씨를 발탁했습니다. 7년간 모델을 교체하지 않아 신뢰도를 높였습니다. 널디는 가수 지코와 아이유씨 등이 입어 대중의 관심을 끌었으며 그 결과 론칭 첫해 58억 원에서 2020년에는 544억 원으로 증가했습니다. 널디는 2021년에는 가수 태연 씨를 모델로 발탁해 TV 광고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 마케팅을 통한 브랜드 이미지 제고 전략이 통하자 에이피알은 2022년 AGR 모델로 배우 김희선 씨를 발탁했습니다. 에이지알은 뷰티 디바이스 브랜드로 최근 에이피알이 메디큐브보다 더 규모를 키우기 위해 가장 주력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에이피알은 2021년 2월 최초의 뷰티 디바이스를 출시했고 같은 해 3월과 7월 새로운 기기를 선보이며 라인업을 확대했습니다. 에이지알은 론칭 2년 만에 누적 판매 70만 대, 매출 1,500억 원을 기록하며 성장하고 있습니다. 에이피알의 매출은 2019년 1,590억 원에서 2020년 2,199억 원, 2022년에는 3,977억 원이 되었습니다. 같은 기간 영업이익은 71억 원에서 392억 원으로 452.1% 늘었죠. 한국 매출 비율이 55%, 해외가 45%를 차지합니다. 에이피알은 2020년 9월 상장 예비 심사를 청구했지만 11월 철회했습니다. 거래소 측의 지배구조 보완의 지적 때문이었는데요.
양분화된 지분을 합치고 이와 함께 뷰티 디바이스 브랜드를 런칭했으며 해외 진출을 강화하는 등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하기 위해 노력한 결과 현재 에이피알은 한국 외에도 미국, 일본, 중국, 홍콩, 싱가포르 등 해외에서 연간 약 20만 대 규모로 뷰티 디바이스를 판매 중이며 추후 남미와 유럽까지 시장을 확대해 판매량을 늘릴 계획입니다. 지난해 해외 매출은 전년 대비 36.2% 오른 1,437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에이피알은 지난 1월 뷰티 디바이스 전문 연구시설 에이디씨를 개소하고 30여 개의 특허를 확보했으며 지속적인 알앤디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에이피알은 앞으로도 뷰티 시장의 선점을 위해 경쟁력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에이피알은 액면가 500원, 주식수는 726만 8,110주입니다. 패션&뷰티 브랜드 에이피알 장외주식 문의는 010-8020-6946번으로 연락주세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